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택시기사 세븐입니다. 아, 오늘 벌써 어, 세 번째, 네, 세 번째 방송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반갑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어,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국정감사가 시작되었죠. 예. 어, 시월 칠일 날 있었던 구, 국토교통부 네, 국정감사에서 집중적으로 이 모빌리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네, 논의가 되었습니다. 감사를 했죠. 감사를 했는데 어, 증인으로 이제 이 택시업계 증인으로 류긍선 네, 카카오 모빌리티 대표가 네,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나왔고요. 어, 이 국회의원들의 엄청난 질타를 네, 받았습니다. 그래서 말도 잘 못하고 대답을 잘 못하고 죄송하다 미안하다는 말만 계속 반복을 했습니다. 네. 류긍선 카카오 모빌리티 어, 대표가 국정감사에 출석을 해서요. 어, 이 국회의원들이 이거는 대국민 사기극이다라는 말까지 막 나올 정도로 굉장히 지금 음, 강하게 강하게 질타를 했습니다. 질타를 했고요. 그 심상정 그 국회의원이 이제 진심 어리게 충고까지 하면서 완전 밀어붙였어요. 밀어붙였는데 류긍선 카카오 모빌리티 대표는 죄송하다 미안하다 말만 계속 되풀이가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게 어, 국정감사에 가면요, 자기가 증인으로 출석을 했으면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도 국회의원들 말을 다 자릅니다. 대답을 하려면 다 잘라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궁지에 몰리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몰려가지고 <laughs> 대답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은 긍정적인 어, 대답도 많이 나오고 했습니다. 네, 많이 나오고 했고요. 류호정 그 의원이 상생안을 마련해라고, 네, 국정감사 류호정 의원이 어, 앞뒤가 말이 다르다. 카카오 모빌리티 언론 플레이 그만하고 상생안, 어, 상생안 그 잠깐만요. 잠깐.
예. 상생안을 마련하라고, 이게 제, 제 사진 때문에 지금 잘 글자가 안 보이네. 상생안을 마련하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저기 어, 카카오 모빌리티 대표가 네, 긍정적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얘기를 했고, 어떤 상생안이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어, 어떤 상생안이 나올지. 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어, 심상정 의원께서 네, 엄청나게 큰 질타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요 장면을 한번 좀 보시고, 요 장면을 한번 보시고 한번 가볼게요. 네. 음, 엄청나게 질타를 했습니다. 자, 처음에 어떻게 되는지 처음부터 한번 보실게요.
지금 계열사가 백이십팔 개고요. 어, 이천십칠 년 대비 오 년 만에 두 배로 팽창해서, 어, 지금 굉장히 거대 기업이 됐습니다. 구십여 건의 인수합병이 있는 동안에 공정위에 규제 한 번도 안 받았어요. 어, 근데 제가 보니까 뭘로 확장했나 보니까 금융 서비스부터 퀵 서비스, 꽃배달, 택시 호출은 물론이고 미용실과 네일샵, 스크린 골프장까지 골목상권 곳곳으로 문어발 확장, 지네발 확장을 했습니다. 이, 이 카카오 그룹이 혁신기업이 맞습니까? 혁신기업 맞아요?
말을 못하죠. 지금 말을 못하고 있어요.
말씀해 보세요.
어, 플랫폼은, 플랫폼을 통한, 예, 죄송합니다.
아, 좀 크게 말씀하세요. 네.
플랫폼을 통한 혁신을 위한 노력이었습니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 사회적 어떤 기대감과 책임을 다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카카오 공화국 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아, 분명히, 분명히 얘기를 하죠. 엄청나게 크게 질타를 합니다.
어, 그렇지 않고 공급자 회원자들
지난 십 년 동안에 이 자리에 있는 국민의힘 민주당 정부 창조경제, 혁신경제라는 이름으로 사 차 산업혁명이 무슨 장밋빛 미래를 가져올 것처럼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아이티 플랫폼 사업에 대한 규제 풀고 예외 특혜 다 인정해주고 그 정치권에 힘입어서 여러분들이 디지털 플랫폼 기업들이 벤처기업의 테두리를 넘어서서 거대 기업으로 좀 성장했잖아요.
내가 말 잘하네.
그런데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예요? 예? 플랫폼 넘어서 문어발 확장으로 독과점 추구하고 골목 시장을 혁신적으로 잠식하고 알고리즘 앞세워서 노동 착취하고, 예? 지금 신재벌이 돼가고 있어요. 이런 시민들의 질타에 대해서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어?
어, 이번, 이번을 계기로 사실 저희가 이런 우려들을 낳았던 것에 대해서 깊게 반성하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겠다는 말이에요. 반성 말고 대안을 이야기해 보세요. 어떻게
자, 여러분들 반성 말고 대안을 내놓으라고 심상정 의원이 막 진짜 호되게 질타를 합니다. 질타를 하는데 정말 당황했어요. 류긍선 이 대표는 진짜 당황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당황을 했어요.
논의하고 있는지.
어, 지금 업계 과, 어, 관계자분들과 논의 테이블을 만들고 그 안에서 상생할 수 있는 노력들을 찾아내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택시 업계, 그리고 대리업계, 기타 저희와 관계되어 있는 공급자분들, 그리고 사용자, 어, 소비자 여러분과 예,
예, 그런 얘기는 지금 필요 없고요. 저는 이제 그 여러분들이 선을 넘었다고 생각해요. 혁신의 탈을 쓰고 지금 괴물이 돼가는 디지털 플랫폼 공영 독과점을 근본적으로 막기 위해서 국회가 나서야 된다고 봅니다. 디지털 플랫폼 기업 독점 방지법 제정하고 알고리즘에 대해서도 규제를 해야 됩니다. 특히 지금 카카오그룹 산하의 카카오 모빌리티가 시장 지배적인 지위를 남용해서 갑질 횡포를 하는 바람에 업계에서 지금 큰 비판을 받고 있어요. 조금 전에 우리 기사님도 나와서 말씀하셨는데. 응? 우선 아까 우리 박원섭 기사님이 말씀하신 에, 멤버십 요금 월 삼만 구천 원 이거 폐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택시 업계랑 논의해서 그
아니, 폐지, 택시 업계는 폐지를 요구하는데 왜 삼만 구천 원을 받습니까?
저희가 그 예.
아니, 말씀해 보세요. 어떻게 하실 건지.
사실 구만, 좀 더 많은 요금을 저희가 어, 절반 이하로 줄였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약탈적인 가격
자, 여러분들 보셨죠? 어, 증인이 말을 하고 있는데 말을 딱 자릅니다. 그리고 심상정 의원이 호되게 질타를 해요. 그러니까 진짜 한마디도 못해요. 한마디도 못하고 지금 가만히 듣고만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게요, 왜 한마디를 못하느냐. 이 지금 카카오 모빌리티가 지금 하고 있는 횡포들이 다 맞거든. 사실이거든. 지금 심상정 의원이 하는 말이 다 사실이에요.
정책으로 시장을 다 독점한 다음에 지금 횡포 부리는 거 아니에요?
다 독점한 다음에 횡포 부리는 거 아니에요. 어, 정말 맞는 말이죠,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이 처음에 카카오티 그 어떻게 했어요? 택시 호출 서비스 이제까지 무료로 운영하고 그래서 구십 퍼센트 시장 점유율을 장악해가지고 압도적인 지배사업자가 되니까 경쟁자가 사라지니까 이제는 다양한 수수료 체계 만들어가지고 약탈하는 거 아니에요?
약탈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여러분들? 이게 정말 진짜 <laughs> 이게 진짜 맞는 거예요. 진짜 약탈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맞죠, 여러분들?
아닙니까?
예?
아무 말 못하죠. 지금 아무 대답을 못합니다. 다 맞거든. 말을 하니까. 다 맞으니까 지금 대답을 잘 못하는 거예요.
아니, 말씀해 보세요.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이용자들한테는 스마트콜로 덮어씌우고 택시기사들에게는 프로 멤버십으로 들게 해서 가격 부과하고, 이게 독과점행위지 뭐예요 이게? 예? 시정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네, 업, 업계와 정말 아, 마음을 열고 논의해서
어, 당신네들 마음대로 하고서 뭘 이제 협의한다고 그래요. 잘못됐으면 바로 잡아야지.
<laughs> 보셨죠? 당신네들 마음대로 해놓고 이제 와서 뭐 그런 소리를 하냐고. <laughs> 아, 너무 웃겨요. 에이, 심상정 의원이 진짜 바른 말을 하는 거예요.
노력하겠습니다.
바로 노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가맹택시 사업이 새롭게 만들어지면서 카카오가 아홉 개 택시 업체를 인수해서 카카오티
나오죠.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게 잘 들어보셔야 돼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오니까 한번 꼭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블루라는 가맹 사업을 직접 운영했어요. 카카오 모빌리티는 택시 호출 플랫폼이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건 심판이에요. 근데 이 위에서 서비스하는 택시 가맹 사업이라는 선수 역할도 동시에 하려고 해요. 심판이나 선수나 둘 중에 하나만 하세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미국에서, 유럽에서 다 이거 지금 규제하고 있습니다. 플랫폼을 하시든지 선수를 하시든지 선수하고 심판이 같은 역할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에? 이게, 시, 이게 공정한 시장 질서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어? 그 다음에 카카오 콜 몰아주기 사실 아니에요? 아닙니까? 말씀해 보세요, 이 자리에서.
자, 카카오 콜 몰아주기 이거 사실이 아닙니까? 라고 어, 얘기를 했는데 심상정 의원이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어, 사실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 저희가 어, 배차 로직상 가맹과 비가맹 택시를 구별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아, 그런 거짓말 하지 마세요. 내가
<laughs> 그런 거짓말 하지 마세요 하면서 바로 자료를 들이밀어요. 네, 들이밀, 들이미니까 할 말이 없어요.
저기 그 자료 좀 한번 띄워줘 보세요. 서울시에서 받은 자료 보니까 어, 지금 이게 처음으로 아마 나온 자료 같은데요. 어, 카카오 직영택시 아홉 개에서 칠백이십팔 대.
자, 여러분들 이게 이제 그 이렇게 자료를 쭉 보여줍니다. 쭉 보여주고 어, 어, 이 운영 대수하고 이런 거 하는데 마지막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자료를 구체적으로 지금 확인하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몇 분 때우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게 안 될 겁니다. 예?
예, 예.
이런 짓 하지 마세요.
예, 마- 말씀하신 자료 저희가 확인하고 예, 어, 미비한 부분이 있다면 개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 소리는 뭐, 저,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또 카카오 모빌리티가 대리운전 시장까지 잠식했어요. 예?
대리운전은 철수하라고 그럽니다.
대리운전 시장에서 손 떼세요.
손 떼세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 심상정 의원이 와, 진짜 큰 일을 했죠, 요번에. 네. 굉장히 큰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국정감사에 이렇게 나와서 저 정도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배포가 참 진짜 대단하죠. 네, 이 확실히 노동 업계 쪽에는 진짜 데모인 것 같아요. 네, 뭐 당을 떠나서 네, 진짜 우리 택시 업계에 굉장히 네, 좀 어, 이로운 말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카카오 모빌리티가 택시 어, 기사 유료 멤버십까지 폐지를 그 지금 카카오 모빌리티가 검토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면 류긍선 대표 국토위 출-, 답변에 콜 몰아주기는 의혹에 대해서는 아니라고 분명히 대답을 했어요. 근데 아니죠. 심상정 의원이 <laughs> 바로 들이밀었죠. 증거를 들이밀어서 아무 말도 못해요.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어, 카카오 모빌리티 지금 상생안을 모색 중이고, 음, 수수료 인하 알고리즘 공개는 어렵다고 얘기를 하죠. 근데 알고리즘 이거를 공개를 해야 돼요. 얘네들은 이 알고리즘이 다 조작이 돼 가지고 나오는 거니까 틀림없이 조작이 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리즘을 공개를 해야 돼요. 상생안 택시 업계 위주로 상생안이 돌아가야 돼요. 이, 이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엊그제도 말, 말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옛날에는 택시업들이 다 같이 잘 살았어요. 그러면 다 같이 잘 살았으면 어, 공유경제잖아요. 그러면 카카오 너희도 잘 먹고 잘 살고 택시업도 잘 먹고 잘 살자. 그러면 콜비 받아서 너가 그냥 콜비 얼마, 콜 건당 얼마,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콜 건당 얼마를 받아가도. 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왜 굳이 가맹택시를 만들어서 택시업계로 혼란을 주고 이렇게 왜 뒤엎는지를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 그래서 이 보면 대리운전도 교섭단체, 그러니까 심상정 의원은 대, 대리운전업계에서 손을 떼라고 했는데 그러진 않을 거예요. 얘네들이 아, 그러진 않을 겁니다. 네. 내수시장만으로 지금 재계 사 위, 삼 위 이거를 넘보고 있으니까 어, 그 얘네들이 외화를 벌어오는 거 아니에요. 절대. 그냥 내수시장만 가지고 이, 이렇게 어, 발전을 한 거면은 얼마나 어, 저희들 등에 빨대 꽂아서 쪽쪽 빨아먹었겠습니까? 네. 근데 우리 택시업계도 어, 교섭을, 아유, 택시업도 교섭을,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택시업도 같이 이렇게 어, 교섭을 해야 돼요. 교섭을 해가지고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생안을 마련을 해야 됩니다. 상생안을 마련을 해야 되고, 이게 카카오가요. 카카오가 있음으로 해서 택시업이 발전은 됐어요. 확실히 콜, 콜을 줌으로써 저희들이 좀 더 편하고, 그 다음에 손님들도 훨씬 좀 편하게 택시를 타게끔 만들어준 거는 인정을 합니다. 공로는 인정을 합니다. 그렇다고 저희들이 또 아무 소득 없이 그냥 해준 것도 아니에요. 네, 틀림없이 정보도 제공을 많이 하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콜비 받아서 콜 건당 얼마 받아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최대한의 택시업이 이익을 받아올 수 있도록 교섭을 해서 좋은 결과를 낳도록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오늘 자 지금까지 이제 국토교통부 어, 시월 칠일 날 있었던 국정감사 모빌리티 지금 류긍선 어, 모빌리티 어, 대표가 나와가지고 국정감사를 했는데 굉장히 당황을 많이 하고 굉장히 어려워했습니다. 자, 이거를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 이 우리 택시업계 네 개 단체가 지금부터 몰아쳐야 됩니다. 지금부터 몰아쳐가지고 꼭 우리 업권을 지킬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발 부탁인데 택시업끼리 그냥 서로 잘 삽시다. 이 가맹만 잘 살고 그냥 일반 택시는 못 살고 이런 거 제발 좀 없애십시다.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어, 택시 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